이번 주에는 어떤 제품을 소개해야 이번에는 잘 골랐네 소리를 들을까 해서 무려 삼 분 동안 고민하고 엄선했습니다. 어떻게 제조사들은 이렇게 쉬지 않고 신제품들을 쏟아낼 수 있을까 열받네요. 여하튼 십일월 셋째 주 디몽크의 테크 파이브 시작합니다. 음, 오늘도 라이카가 있었는데요. 매번 나오길래 뺐습니다. 뭐 자꾸 나와. 플레이스테이션의 컨트롤러 이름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듀얼쇼크죠. 듀얼이 쇼크에서 듀얼쇼크입니다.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일부 게이머들이 듀얼쇼크에 갖는 불만은 딱 세 가지였습니다. thumbstick의 위치, 그리고 그립감, 빠른 배터리 소모. 결국 엑스박스 컨트롤러처럼 듀쇼크가 바뀌기를 원하는 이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를 해소하기 위해 여러 서드 파티 업체들이 가지각색의 커스텀 듀얼쇼크 포를 내놨지만 하나같이 망하기 바빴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좀 다를 겁니다. 로지텍 산하에 있는 게이밍 브랜드 아스트로 C40 TR 컨트롤러입니다. 겉보기에는 그저 독특하게 생긴 컨트롤러처럼 보이겠지만 모듈 방식을 채용했다는 것이 이 녀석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물론 엑스박스 엘리트 컨트롤러, 스커프 밴티지와 같은 제품들도 thumbstick과 D-pad를 다른 재질, 다른 모양으로 바꿀 수는 있었지만 이 녀석은 그 수준을 넘어 D-pad와 thumbstick 위치를 통째로 바꿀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밑면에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매핑, 세팅할 수 있는 버튼 두 개, 좌우 트리거 스톱 스위치를 제공합니다. 그립부는 역시 고무 재질로 마감해 땀이 많은 사용자들도 미끄러움 없이 즐길 수 있죠. 뭐 대부분 고무로 마감해주지만 터치패드는 기존과 동일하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포트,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도 더했습니다. 일반 컨트롤러처럼 유무선 연결 모두 지원하고요. 가장 중요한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열두 시간가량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듀얼쇼크와 비교했을 때 아까 말한 세 가지 불만을 모두 해소한 컨트롤러죠. 무게는 삼백십 그램, 소니 공식 라이센스 제품이며 피씨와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백구십구 달러, 한화로 약 이십삼만 원. 몇 개의 파츠, 딱딱한 하드 케이스가 함께 제공되며 이천십구 년 초 출시 예정입니다. 국내 출시일은 저도 모릅니다. 기존 듀얼쇼크 포에 대한 불만 많은 게이머라면 생각할 필요 없이 구입해야 할 제품이지만 매번 출시되자마자 욕먹기 바쁜 다른 커스텀 제품들 때문에 겁이 난다면 역시 헌신적인 다른 게이머의 후기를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는 저도 사야 될 것 같은데요. 헌신적이야 나는 역시. 인성하면 디몽크죠. 조인성이 아니라. <laughs> 이번에도 게임입니다. 날로 먹겠다는 거죠. 농담이고요. 듀얼쇼크보다 유명한 아타리 쇼크는 대부분 잘 아실 겁니다. 미국 게임 산업 몰락, 아주 거대한 사건이었죠. 그 주인공인 아타리가 이번엔 휴대용 게임기 아타리 핸드헬드를 내놨습니다. 아직 살아있다는 게 더 신기한데 여하튼 천구백칠십칠 년 출시된 아타리 이육공공 휴대용 버전입니다. 아주 잘 나가던 게임기였죠. 미국 게임기 중 가장 많이 팔린 게임기며 아타리를 오만방자하게 만든 명기였습니다. 저도 태어나기 이전의 이야기예요.
예전 이야기는 집어치우고 이번에 출시되는 handheld는 정말 그야말로 휴대용 게임기입니다. 검은색 플라스틱 표면, 측면, 후면부는 실제 나무처럼 장식해줬죠. 실제 나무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어, 감성은 그래도 잘 살렸네요. 약 이 점 사 인치의 작은 칼라 디스플레이는 옛 감성을 느끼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내장 게임은 퐁, 브릭아웃, 미사일 커맨드 등 총 오십여 가지의 게임을 내장하고 있으며 에이브이 아웃풋을 지원해 일반 티비를 활용해 즐길 수도 있습니다. 트리플 에이 건전지를 활용하고 가격은 약 사십오 달러, 한화로 약 육만 원이면 약 사십 년 전의 추억을 느껴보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타리와 레트로를 사랑한다면 단돈 육만 원이 아깝지 않겠지만 자신이 세상에 존재하기도 전에 활약한 아타리에 대해 관심이 없다면 그냥 닌텐도 스위치를 들고 다니는 걸로도 충분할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게임이 안 들어가 있네요. E.T. 아쉽습니다. 명작인데. 이번엔 사운드 쇼크로 유명한 곳 돌비가 자사 최초 블루투스 헤드폰 디멘션을 공개했습니다. 사십 밀리미터 어쿠스틱 드라이버 탑재, 헤드 트래킹 기술 적용, 돌비 애트모스 기술까지 더해져 정말 입체적인 사운드 청취가 가능하다는 점이 이 녀석의 슈퍼 포인트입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쿼드코어 프로세서, 시러스 로직 디에스피를 탑재한 헤드폰입니다. 에이에이씨, 에이피티엑스, 에스비씨 등의 코덱을 대응하지만 에이피티엑스 에이치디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고음원, 음악 청취가 주인 사용자들에게는 그리 달갑지 않은 소식이죠. 대신 돌비는 라이프 믹스라는 열한 단계의 노이즈 캔슬 기능을 더해줬습니다. 외부 하우징에 박혀있는 마이크를 활용해 현재 듣고 있는 소리와 착용자 주변의 소리를 믹싱해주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싶을 땐 단계를 높이고 듣기 싫을 땐 영으로 맞추면 되는 겁니다. 다른 블루투스 헤드폰처럼 역시 터치 컨트롤러를 활용하며 몇 개의 제스처와 물리 버튼, 돌비 디멘션 앱을 활용해 대부분을 세팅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사 점 이 기반, 마이크로 유에스비 사용, 유선 연결 미지원, 완충까지 두 시간, 열다섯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는 다른 블루투스 헤드폰들과 비교하면 좀 경쟁력이 떨어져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물론 헤드폰이 들려주는 소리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지만 직접 듣지 않는 한 알 길이 없죠. 허나 아까 언급한 헤드 트래킹, 애트모스, 시네마틱 사운드 등 돌비의 사운드 기술이 적용되면서 보다 높은 몰입감을 선사해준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어 보이네요. 영화를 보며 고개를 돌렸을 때 사용자의 머리통에 따라 소리의 위치까지 바뀌는 첨단 헤드폰입니다. 마치 브이알 헤드셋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돌비 사운드 기술이 적용된 영화들을 볼 때 이 녀석의 퍼포먼스는 극대화되겠죠. 제품 무게는 삼백삼십 그램, 무선 충전독을 함께 제공하며 십이월 일일부터 판매됩니다. 가격은 약 육백 달러, 한화로 약 육십팔만 원. 돌비 애트모스 스피커를 생각하면 한참 저렴하지만 단순 헤드폰끼리 놓고 보면 무척 놀라운 수준의 가격입니다. 사양 대비. 돌비의 슈퍼 사운드 쇼크를 만끽하고 싶다면 주저없이 구입해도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냥 소니 헤드폰을 구입하는 게 보다 합리적일 수도 있습니다. 원래 일 세대는 사실 사는 게 아닌데 그래도 전 돌비를 사랑합니다. 네.
감성으로 절대 빠지지 않는 에이엠디가 그래픽카드 라데온 알엑스 오구공을 출시했습니다. 십이 나노 공정 설계, 컴퓨팅 유닛 서른여섯 개, stream processor 이천삼십사 개, 기본 clock 천사백육십구 메가헤르츠, boost clock 천오백사십오 메가헤르츠, 최대 메모리 크기 지디디알 파이브 팔 기가바이트. 이쯤 되면 뭐야, 알엑스 오팔공과 공정 clock 수치 빼고 다른 게 없어 보이잖아 라는 반응과 대체 뭔 소리 하는 걸까 라는 반응으로 나뉠 겁니다. 이해하기 쉽게 풀어나가겠습니다. 사실상 라데온 알엑스 오팔공을 좀 더 멋지게 튜닝한 개선 버전입니다. 좋게 말하면요. 올라간 numbering처럼 clock 수는 소폭 올라갔지만 여전히 하이엔드 그래픽 카드는 아니며 엔비디아와 비교하면 지포스 지티엑스 천육십 육 기가바이트와 이제 완벽하게 견주거나 살짝 넘어서는 그래픽카드가 된 겁니다. 뭐 이전 알엑스 오팔공도 소프트웨어 버전과 게임에 따라 일부 앞서긴 했지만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죠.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시기적으로 상당히 늦은 에이엠디의 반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알엑스 오팔공과 비교하면 확실히 개선된 퍼포먼스를 갖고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역시 전성비입니다. 가격대 성능비를 뜻하는 가성비와 비슷한 맥락의 단어죠. 전력 대비 성능비, 이걸 말하는 건데 알엑스 오구공은 스펙상 분명 더 효율적이어야 맞다고 보는데 역시 지티엑스 천육십과 비교하면 조금 떨어지는 전성비를 갖고 있습니다. 티디피 백칠십오 와트, 백팔십오 와트인 알엑스 오팔공보다 십 와트 줄어들었지만 해당 수치는 백팔십 와트의 지포스 지티엑스 천팔십과 견줄 수 있는 수치입니다. 전기 먹는 하마라는 거죠. 뭐 수치는 매번 다를 수 있겠으나 확실히 많이 먹는 건 사실입니다. 가격은 약 이백팔십 달러, 국내에서는 약 삼십만 원 초반대에 판매 중입니다. Free license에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훌륭한 FreeSync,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진화하는 에이엠디 라데온을 사랑하거나 도저히 엔비디아를 쓰고 싶지 않은 사용자들에게는 이만한 녀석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천팔십 Ti 중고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알엑스 오구공 확실히 이전보다는 합리적인 가격이네요. 가격이 오르긴 올랐지만 확실히 국내 가격은 이전보다 확실히 저렴합니다. 다 떡락해서 그래 그거. 제발 풀프레임 카메라 좀 내놔주세요 라고 외쳐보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이번에도 최신형 중형 카메라를 내놨습니다. 누가? 후지필름이 무엇을? 이천십칠 년 이월 출시된 지에프엑스 피프틴 에스의 후속 모델 지에프엑스 피프틴 알을 내놨죠. 중형 카메라 굳히기 들어갑니다. 역시 마그네슘 합금 바디, 방진 방습 설계, 필름 카메라 느낌을 한껏 내주기 위한 레인지 파인더 스타일을 채용한 모델입니다. 늘 그래왔듯 여전히 야성미 넘치는데 알고 보면 이전 모델보다 한참 새끈하고 얇아지고 가벼워졌습니다.
배터리 포함 칠백칠십오 그램의 무게는 무겁다고 놀리실 수도 있겠지만 센서 크기와 다른 중형 카메라들을 본다면 어느 정도 수긍하실 겁니다. 레인지 파인더 스타일일 뿐이지 디지털 카메라입니다. 뷰파인더는 영 점 오 인치 약 삼백육십구만 화소 OLED 디스플레이를 박아 넣었습니다. 후면 삼 점 이 인치 약 이백삼십육만 화소 터치 디스플레이는 위아래로 띨깍거리는 틸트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전 모델과 다름없죠. 가장 중요한 걸 말할 차례입니다. 길게 하면 지루하니까 최대한 요점만 말하겠습니다. 피프틴 알은 사십삼 점 팔, 삼십이 점 구 밀리미터의 오천백사십만 화소의 medium format CMOS 센서, X 프로세서 프로 이미지 엔진을 탑재한 중형 카메라입니다. 해당 센서의 크기는 삼십오 밀리미터 full frame보다 일 점 칠 배 더 큰 센서입니다. 이 센서는 이미 이전부터 펜탁스, 하셀블라드, 페이지 원에서 사용한 센서와 같기 때문에 아주 최신형 센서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티티엘 Contrast 에이에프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에이에프 포인트는 사백이십오 개, 최저 아이에스오 감도는 백, 십사 stop dynamic range, 십사 비트 RAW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연사 속도는 초당 삼 매, 비웃으시면 안 됩니다. 천이백오십만 원짜리 하셀블라드 엑스원디의 연사 속도가 두 매니까요. 사진 한 장당 용량이 대충 백 메가바이트라고 보면 됩니다. 열 장 찍으면 일 기가바이트라는 거죠. 엄청 큰 거죠. 후지필름 G 마운트를 사용하고 배터리 규격은 이전과 같습니다. 배터리 하나로 사진은 약 사백 장, 얼굴 검출을 끈 상태로 풀에이치디 기준 약 칠십 분 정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포케이 레코딩은 아직 지원되지 않는 건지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왜 국내 보도자료들은 전부 포케이 삼십 프레임 녹화를 지원한다고 써놓은 건지 이해가 좀 안 되는데 뭐 추후 업데이트로 뭐 보완될 여지가 있나 봐요. 어쨌든 간에 스펙을 쭉 살펴보면 이전 모델인 피프틴 에스보다 가볍고 얇을 뿐 큰 차이는 없습니다. 현재까지 출시된 렌즈는 총 일곱 개, 후지필름 측은 향후 점차적으로 늘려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으나 함께 렌즈를 깎아줄 서드 파티 업체가 없다는 건 조금 치명적으로 보입니다. 바디 가격은 약 오백오십만 원, 절대 저렴하진 않지만 일천만 원을 그냥 넘겨버리는 다른 중형 카메라와 비교한다면 충분히 경쟁력은 있어 보이는데 일반인들에게는 여전히 취미로도 다가가기 힘든 금액입니다. 물론 일반적으로 쓰라고 내놓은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놀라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이 아마추어와 완전한 프로 사이에 있는 뭐 포토그래퍼 분들에게 한두 번쯤은 눈독 들일 수 있는 제품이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냥 full frame 소니 에이 세븐 알 쓰리나 니콘 지 세븐을 추천하겠습니다. 여러모로 그게 정신건강에 이로울 테니까요. 사실 카메라 바디도 바디지만 렌즈 수도 절대 무시 못합니다. 그죠? 후지 X 시리즈 카메라에는 왜 서드 파티 렌즈가 없냐는 질문에 후지필름 상품기획 총괄 우에노 타카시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서드 파티가 렌즈를 만들고 싶어하지 않는다. 저런, 힘내요. 저도 나중에 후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 말고.
테크 파이브의 연재를 이 주나 삼 주에 한 번으로 해달라는 의견을 제가 봤습니다. 그거 대단히 생산적인 피드백이죠. 반면 테크 파이브 말고 테크 텐으로 해달라는 분도 계셨습니다. 아마 열 개로 늘리면 저보다 Grigom님이 먼저 쥐지칠 가능성이 커 보이네요. 그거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좋은 명분이 될 것 같기도 하고.